비즈니스 미팅부터 캐주얼한 외출까지 한 번의 스타일과 실용성을 만끽할 수 있는 가방을 찾고 계신가요? 지프 블루오 남성용 가죽 메신저백을 소개합니다. 이 백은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다양한 자리에서 멋스럽게 어울립니다. 또한 넉넉한 수납 공간을 자랑하여 중요한 소지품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어 더욱 편리합니다. 사용자의 후기를 보면 뛰어난 품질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지프 블루오 메신저백과 함께 스타일과 실용성을 동시에 경험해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비즈니스와 일상의 스타일을 완벽하게 아우르는 제품을 찾고 계신가요? 럭셔리 캥거루의 남성용 가죽 메신저백이 바로 그 해답입니다. PU 가죽으로 제작된 이 메신저백은 매일 사용해도 고급스러움이 손상되지 않으며 세련된 디자인으로 어떤 자리에서도 당당함을 드러냅니다. 또한 내부에는 다양한 포켓이 있어 비즈니스 문서부터 개인 소지품까지 깔끔하고 효율적으로 수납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의 럭셔리한 디자인과 실용성을 높이 평가하며 특히 출퇴근 시 그 진가를 발휘한다고 전합니다. 내구성을 자랑하면서도 품격 있는 스타일을 선사하는 이 메신저백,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당신의 스타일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할 기회입니다. 스타일과 실용성이 완벽하게 조화된 메신저백을 소개합니다. 중요한 회의나 친구들과의 만남에서 어떤 가방을 선택해야 할지 고민되시나요? 이제 그 고민을 해결해줄 제품이 있습니다. 바로 남성용 가죽 메신저백입니다. 이 가방은 7.9인치 아이패드를 여유롭게 수납할 수 있는 크기로 실용성과 세련된 디자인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사용자들은 이 메신저백이 다양한 스타일에 잘 어울리며 비즈니스와 캐주얼 행사 모두에 적합하다고 평가합니다. 이제 당신의 스타일을 업그레이드할 준비가 되셨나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